오랜만에 저 데미지나 보러 갈까요? 라린이를 부탁해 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잖아. 허수아비 쳐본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. 되게 오래됐어. 몇 뜰지 모르겠네. 도핑은 간단하게만 할게요. 그냥 치긴 좀 그러잖아. 평소에 나락가는, 아니다. 희공시. 그래! 데미지 한번 체크하는 김에 희공시도 사자. 와, 야. 실화입니까? 희공비 1은 없네? 아니, 그것보다 가격 실화입니까? 길드 음식은 뭐 먹을 거 없나? 아, 부캐로 안 와요. 도핑 날려도 괜찮아요. 상관없어. 뭐 이 정도 먹으면 되겠네요. 그럼 상태창 이래요. 여기에 베아트리체 소환하고 스킬은 다 꺼보자. 이 상태에서 집중된 힘쓰고 생보는 쿨이네. 쳐보죠. 출혈딜 막 5억 뜨고 단탁조 딜 보자. 14억. 두 대짜리가 14억 뜨고 막 그래. 근데 지금 단타 21억 뜰 텐데? 왜 안 나오지? 승룡권 11억. 왜 단타 21억 안 뜨냐? 최대 생본이 아니라 그런가? 에너지파 7억. 초인 21억 안 뜰걸요? 저 초인 9등급이잖아요 아직. 9등급이라서 안 뜰걸? 아 맞다, 리치링법 안 받았구나. 뭔가 이상하다 했네.
생본이 없는 게 좀 아쉽구만. 사람 있네. 언제 왔냐? 다시 한번 보죠. 아, 이럴 때 생본 최소 데미지 max 가지고 있는 직업들 정말 부러워. 팝업 없어도 괜찮아요. 데미지 체크할 때 팝업 받으면서 하면 오히려 더 안 좋아요. 13억. 환영각은 8억까지 뜨네. 에네르기 파도 8억까지 뜨고. 야, 인피니티 10억 뜨겠다. 괜찮네. 왜 21억 안 뜨지? 그 다음에 각성. 레전드? 레전드 8억대. 9억대? 9억 추뎀인가? 역시 각성 1은 약해. 아니 왜 21억 안 뜨는 거야 계속? 어 뭐야? 15억도 뜨네? 반월각 9억. 진공권은 7억까지 뜨긴 하네요. 아 근데 최소랑 최대 편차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어 인피 10억 뜬다! 역시 인피야. 세피의 필살기. 떴네요. 21억 뜨네. 참여권은 약해요. 세지 않아. 초인 데미지 한번 보죠. 제가 지금 등급이 이래요. 높진 않아요. 15억. 그 와중에 나락부채 15억 떴어. 초인 버프 받으니까 장 뜨네. 21억. 역시 초인법이야.
풀렸지? 하이요. 레전드 9억까지 뜨네요. 지뢰진에 1만 배웠어요. 돌려차기 10억 뜨겠고. 철상고는 이동용이라 약해요. 반월각 9억까지 뜨는구나. 19억 잘못 봤나? 잘못 본 거겠지? 이 정도 체크했으면 됐나? 근데 확실히 인피가 세긴 하나. 인피가 세긴 해.